네, 쓰레기 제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기후행동 카드를 동일한 숫자로 나눠 가시면 되죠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어, 이 게임판에 놓여있는 쓰레기도 자원 카드가 있는데요. 원하는 카드 한 장씩, 한 장을 선택하고 시작하면 됩니다. 저는 음, 플라스틱 쓰레기도 자원 카드를 한 장 가지고 가겠습니다.
음, 전 의류 쓰레기도 자원 카드를 가져가겠습니다.
자, 먼저 저는 아, 저 먼저 할게요.
네, 먼저 하세요.
종이 쓰레기도 자원 카드에 마이너스 오를 하겠습니다.
저는 의류 쓰레기도 자원에 마이너스 사를 하겠습니다.
십, 십일이 되겠네요. 음, 저는 고철 자원에 마이너스 사를 하겠습니다.
저는 플라스틱에 마이너스 사 하겠습니다.
저는 종이 쓰레기에 마이너스 이를 다시 하겠습니다.
저는 병 쓰레기에 마이너스 삼 하겠습니다.
골고루 줄이고 있으시네요.
맞습니다.
음, 종이 쓰레기에 마이너스 삼 하겠습니다.
저는 플라스틱에 마이너스 삼 하겠습니다.
종이에 마이너스 일 하고요.
플라스틱에 일 사용하겠습니다.
종이에 마이너스 사 해서 배출량을 영으로 만들겠습니다. 그러면 종이 쓰레기도 자원카드에 있는 모든 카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두 장 다 제가 가져왔습니다.
저 하나 있었어요.
아, 아, 하나 있었어요?
네. 낼걸.
아시죠?
저는 플라스틱에 다시 일 사용하겠습니다.
플라스틱에 일이요. 음, 저는 캔에 마이너스 삼 하겠습니다.
플라스틱에 다시 이 사용하겠습니다. 짜잘하게 계속 쓰고 있어요. 플라스틱에다가.
아, 이거를 버렸어야 되는데. 음, 저는 고철에 마이너스 삼 하겠습니다.
의류에 마이너스 삼 하겠습니다.
고철에 마이너스 일 하고요.
고철에 마이너스 삼 하겠습니다.
병유리에 마이너스 삼 하겠습니다.
의류에 의류 못 쓰겠다. 병유리에 이 사용하겠습니다.
병유리에 이요. 저는 캔 알루미늄에 마이너스 오 하겠습니다.
음, 캔 알루미늄에 이 사용하겠습니다.
음, 의류에 마이너스 이 사용하겠습니다.
아하하하. 의류에 마이너스 삼 사용하겠습니다.
음, 병유리에 일 사용하겠습니다.
병유리. 병유리에 이 사용하겠습니다.
고철에 마이너스 이 사용하겠습니다.
고철이요. 아하. 이 사용했습니다. 제 것입니다.
고철 두 개.
이제 영이 두 개네요.
두 개만 더 배출량이 제로가 되면 끝이 나죠?
네, 맞습니다.
어...
배출량이 제로가 되거나 거, 더 이상 거래를 못하게 되는 자원이 생겼을 때.
저는 병에 마이너스 일 하겠습니다.
사죠. 근데 병에 일, 이거 아니지? 병에 일 사용하겠습니다. 빨리 써야지. 이거 끝날 것 같아.
캔 알루미늄에 마이너스 일 하겠습니다.
캔 알루미늄이요. 병. 저는 탄소 중립 행동으로 병을 가져오겠습니다. 좋아요.
캔 알루미늄에 마이너스 이 하겠습니다.
끝났나요? 아니죠. 하나, 하나 더 제로 돼야 끝나죠.
네네네, 하나 더.
캔 알루미늄이 안 되네. 일. 일 쓰면 못 쓰는 거 아니에요?
저는 어, 플라스틱에 마이너스 이를 하고 낼 수 있는 카드가 더 이상 없어서
아니죠. 본인 차례 됐을 때 낼 수 없어야지 끝나지 않을까요?
아, 아, 네네. 하시죠.
아우, 다 쓰셨구나. 저는 그러면 딱 캔 알루미늄에 일을 써서 가져오겠습니다.
네.
와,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.
게임이 종료가 되었습니다.
네,
영이 네 개가 마침 되기도 했네요.
맞습니다.
점수 합산을 해야 되는데 각 사용하지 못한 카드의 마이너스 점수도 합산을 해야 되고요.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. 그리고 쓰레기도 자원 카드는 한 장당 플러스 오 점으로 계산이 됩니다. 그런데 저한테 플라스틱 쓰레기도 자원 카드가 있는데 이 자원은 배출량이 제로가 되지 않았어요. 플러스 이로 마무리가 됐죠. 그러면 이 카드는 플러스 점수로 계산되지 않습니다.
영 점으로 계산됩니다. 의료 쓰레기도 자원도 안 돼서 마찬가지로 영 점입니다.
영 점 카드는 따로 빼둘게요. 영 점 카드는 여기 그냥 모아두죠.
네.
저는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.
저는 이게 십, 십 점, 이십 점, 삼십 점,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 점에서 십 점 플러스 점수입니다.
네, 그러면은 저는 마이너스 일 점이고 플러스 십 점으로 끝이 나신 거죠.
네, 맞습니다.
네, 이렇게 쓰레기 제로 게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